할렐루야. 이제 사십 일의 마지막 일주일입니다. 주님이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리신 고난주간입니다. 이 고난주간을 통해서 특별히 주님이 주시는 음성을 듣고 또 응답받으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십자가는 복음의 핵심입니다. 이 십자가가 나의 십자가가 되는 놀라운 경험을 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본문의 본문 보기 전에 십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바디매오를 치유해 주십니다. 다른 때 같으면 아무에게도 예약하게 하지 말라 말씀하셨는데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따라오는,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바라보시면서 자기의 사역을 이제 마지막에 다다랐음을 알려주시고 보여주시는 사건입니다. 이제 결, 절정에 이르는 주님의 사역이 기록되어 있다는 겁니다. 일 절에 보면 벳바게 아직 익지 않은 무화과의 집. 이제 주님이 기대하고 기도하시고 준비하시는 그 기간, 베다니는 번민하는 자의 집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번민하시고 기다리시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를 나의 십자가로 경험하는 성도들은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게 됩니다. 나를 믿고 나의 제자가 되기를 원하는 사람은 내가 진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말씀하십니다. 이 십자가가 고통의 십자가가 아니라 나를 구원한 십자가고요, 복된 십자가고요, 행복의 십자가로 경험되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근데 오늘 재미난 사건을 예수님께서 행하십니다. 제자들을 보내셔서 아무도 타지 않는 나귀를 끌고 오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자기 나귀도 아닌데 가서 끌고 오라 하시는 거예요. 어, 왜 나귀를 끌고 가냐고 물어보면 어떻게 이야기해야 됩니까? 주가 쓰시겠다 하라.
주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예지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내가 어떤 길을 가야 될지, 어떤 상황에 놓일지, 어떤 결과가 이루어질지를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다 아시고 그 길을 묵묵히 가신 겁니다. 힘이 없어서 정치 권력에 밀려서 어쩔 수 없이 십자가에 지신 게 아니라 묵묵히 그 십자가를 향해 걸어가셨고요. 그 십자가를 저주와 실패와 사망이 아니라 승리의 십자가로 저와 여러분의 죄와 모든 인간의 불행의 원인을 끊으시고 승리하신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보면 이 나귀, 멍에를 한 번도 치지 않는 나귀를 타셨습니다. 순결하다는 거예요. 누군가를 태워보지 않고 세속에 물이 들지 않는 멍에를 매지 않는 나귀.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순수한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교회 안에서도 세상의 생각으로 하나님을 판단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도 그러시겠지. 우리 하나님은 그러지 않으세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세속의 눈으로, 판단의 눈으로 우리 하나님을 보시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이해하시고 용납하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우리가 바라보고 의지하는 것. 여러분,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순수하게 주님을 바라보시면 주님께서는 그 순수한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을 보시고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세요. 주님 말씀하시옵소서, 내가 따르겠나이다. 주님 내가 아멘하겠나이다. 주님이 말씀하십시오. 그 믿음으로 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어머니 세대의 믿음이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정말 많이 알지 못하셨어요. 정말 시골 교회에 가보면 성경을 모르셔서 성경을 그냥 가지고 다니시는 분도 있으세요. 네, 그분들의 기도가 능력이 있었고요. 그분들이 한국교회를 변화시킬 수 있었던 건 순수한 믿음이에요. 성경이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고요. 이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서 진짜 이루어지는 것을 믿었던 그 믿음.
멍에를 매지 않았다는 것, 순수한 것, 거룩한 것. 오늘 그 믿음을 갖고 우리 예수님 앞에 나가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린 나귀를 탔다. 왕은 걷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계속 걸어 다니시다가 왜 갑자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을까? 나는 이 땅을 통치하는 왕이야. 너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주는 진짜 왕이야. 여러분의 삶을 주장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우리는 자꾸 우리 사장님이, 우리를 이끌어가는 지도자가 우리의 왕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진짜 왕은 하나님이세요. 여러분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응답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근데 그 하나님은, 그 예수님은 어떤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셨냐? 나귀를 타고 오셨다는 거예요. 겸손하세요. 눈물을 흘리시고 우리의 삶의 아픔에 대해서 공감하시고 아파하시는 예수님. 하나님이 인간의 몸에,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여러분의 삶의 모습에 함께 해주셨던 거예요. 사단장님 아니면 회장님이 여러분과 함께 식당에서 밥을 먹어도 사람들은 감동합니다. 오우, 우리 회장님이 어떻게 나와 같이 밥을 먹고 우리의 어려움에 공감하실까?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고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경험하셨고 우리를 이해하시는 분이세요. 겸손의 왕으로 오셨고요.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나귀를 끌어오라. 그분은 어떤 분이시? 모든 것의 소유가 되시는 분, 모든 것의 주인이 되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은 주인이 바뀌는 행위예요. 예전에는 다 내 거였어요. 내 집, 내 자식, 내 거. 내 믿음이 들어가고요. 고백하면 뭡니까? 이제 내 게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 되는 거예요.
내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어떻게 하면 이 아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을 수 있을까? 내 사업체가, 내 직장이, 내 재능이 나의 물질의 소득을 위해서 쓰임받는 게 아니라, 내 것을 위해 쓰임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 쓰임받을 수 있는 것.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어려워요. 물질의 문제 앞에 사람은 자꾸 약해져요. 나의 문제 앞에서 자꾸 약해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의 궁극적인 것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책임져 주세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세요. 내 아들, 내 독자 이삭을 바치라는 거예요. 어떻게 기도해서 얻은 아들이고 얼마나 오랫동안 사랑으로 양육했던 아들인데 하나님이 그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모리아까지 가는 길에 아브라함에게 얼마나 많은 생각이 있었겠습니까? 내 아들, 내 전부인 내 아들, 그 아들을 하나님이 바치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핑계를 댈까? 여기서 내가 쓰러질까? 근데 아브라함은 그 모든 것을 믿음으로 극복하면서 모리아까지 올라가요. 내가 이해할 수 없지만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아들을 묶어서 번제단 위에 올려놓고 아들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뭐라 말씀하십니까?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나님이 더 다급하셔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의 행동을 멈추게 하세요. 그리고 이제 이삭을 하나님이 받으셨고 이제 이 소유권이 하나님께로 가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이삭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것을 빼앗으려고 요구하지 않으세요. 내가 키우는 것보다, 내가 돌보는 것보다 하나님이 돌봐주시면 이삭이 더 잘 돼요.
여러분의 사업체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써보세요. 그럼 하나님이 더 크게 세워주시고요. 여러분의 직장과 재난과 자녀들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번 드려보세요. 그러면 더 크게 하나님이 채워주세요. 우리의 판단 기준은 하나님이 되면 하나님께서 판단 기준은 우리가 되세요. 어떻게 하면 내 아들 누구누구가 잘 되는 길로 이끌어 가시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나귀가 쓰임받았듯이 여러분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우리 예수님이심을 고백하고 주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여, 나를 써주시옵소서. 여러분, 아주 작은 재능도요, 하나님 앞에 들려주면 놀랍게 쓰임받을 수 있어요. 내가 별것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를 붙잡으면 막대기 하나도요, 돌멩이 하나도요, 주님 앞에 쓰이면 골리앗을 무찌를 수 있어요. 오늘 귀하게 쓰임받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묵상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가진 모든 것이 알고 보니 주님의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주가 쓰시겠다고 외쳤을 때 믿음으로 내어드린 나귀 주인처럼 우리도 주께 쓰시고자 할 때 나의 모든 것을 내어드릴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청주감리교회 채널의 영상 잘 보셨나요? 저희 교회 예배에 함께 참여하고 설교 및 다양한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 청주감리교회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 수요일 새벽 예배 라이브 방송과 지난 설교, 그리고 교육부서의 예배 등 다양한 소식에 빠른 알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청주감리교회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기억해 주세요.